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21호 제11면 기사입니다. 양주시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2024년 제7차 정기총회 개최. 양주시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이우연은 지난 23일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제7차 정기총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정기총회에서는 그동안 장애인 복지를 위하여 노력한 유공자에 대해 포상 수여 및 감사패 전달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깊다. 이우연 센터장은 2024년 장애인 권익옹호 활동 및 다양한 관련 사업들을 진행하여 장애가 장애가 되지 않는 세상을 구축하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다. 이어 2024년에는 장애인 예술 문화 활동을 중점으로 짚고 장애 당사자 참여를 통한 배리어프리 환경을 조성해 나가는 데 열정을 다할 것이다 라고 센터장으로서의 포부를 드러냈다. 이 밖에도 총회 부의 의안으로 정관 개정, 안, 승인의 건, 임원 선출, 안, 승인의 건, 2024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안, 승인의 건과 2024년 활동 기조를 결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한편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과 편견 해소를 위하여 장애인 권익옹호 활동을 중점으로 하고 있으며 장애가 장애가 되지 않는 세상을 구축해 나가는 데 목적을 두고 장애인의 이동권, 노동권, 평생교육권 보장 및 자립생활권 확립 등의 활동도 하고 있다. 또한 지역사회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장애 당사자성을 통해 자립적인 장애인의 보편적인 권리 보장에 기여하고 있다. 양주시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2024년 양주시 장애인단체 신년할애회 개최. 양주시 디딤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센터장 이우연 가 지난 23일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2024년 양주시 장애인단체 신년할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날 행사는 4. 경기도 신체장애인복지회 양주시지부 지부장 김복규, 4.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양주시지회 지회장 엄태현 공동 주관으로 진행됐으며 4. 장애인인권센터와 서울우유협동조합, 뉴트리 365, 오보틀, SG기업의 협조와 후원으로 뜻깊은 자리가 마련됐다. 행사는 브라더스 발달장애인 현악 3중주 공연팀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양주시 장애인단체 활동 영상, 신년사, 내빈 소개, 덕담, 축하 케이크 커팅, 2024년 장애인 권익옹호 활동 활성화를 위한 건배 제의 등의 순서로 진행됐다. 또한 비장애 중심의 사회 장벽을 극복하고 장애가 장애가 되지 않는 문화예술 분야를 구축하기 위하여 다양한 장애인단체 회원으로 구성된 공연팀들의 축하 공연도 진행됐다. 여성지체장애인으로 구성된 우쿨렐레 공연팀 디딤돌 앙상블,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드럼연주팀 소리샘밴드 임동건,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현악 3중주 공연팀 브라더스, 김용주, 임해찬, 유영진 등 뜻깊고 환상적인 무대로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이우연 센터장은 갑진년 새해 양주시 장애인단체 모두가 힘을 합쳐 장애인 권익옹호 및 장애인 당사자성을 중심으로 새로운 사회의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협력해 주실 것을 당부하였다.
한편 양주시 장애인단체 및 420 장애인차별철폐연대는 17개의 장애인 단체 및 후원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장애인 권익옹호를 위한 캠페인과 다양한 활동들을 매년 진행하고 있다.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과 치유농업을 활용한 장애인복지 증진 사업 추진 협약 맺어. 양주시 시장 강수현, 가 양주시 농업기술센터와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김정희 이 치유농업을 활용한 장애인복지 증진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4일 밝혔다. 이날 김화은 양주시 농업기술센터 소장과 김정희 관장은 업무 협약서에 각각 서명하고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장애인을 위한 사회복지 서비스 및 재활 서비스를 연계하고 소통과 신뢰를 바탕으로 둔 공동체 구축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이용자와 관계자가 참여할 수 있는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활용할 수 있는 치유체험 농장 및 치유농업사와 연계될 수 있도록 협력하게 된다. 아울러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양주시 농업기술센터의 치유농업 프로그램에 참여할 인원을 모집하는 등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한 활동을 전개할 방침이다. 시 관계자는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한 치유농업을 통해 장애인과 소통하고 관계하는 건강한 사회로 도약하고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양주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이번 업무 협약으로 모든 시민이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함께 살아가는 행복동행 양주시를 구현하는 데 농업기술센터가 앞장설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양주시는 자연을 느끼며 힐링하고 농촌을 배우는 치유농업 프로그램 모델을 개발하고 농촌 치유 공간을 조성하는 육성 시범 사업을 통해 치유농장을 체계적으로 선발 육성하고 있으며 현재 2024년 신규 사업장 한 개소를 포함해 7개 치유농업 선도 농장인 상상농원, 장흥면, 티차연, 광정면, 원학농장, 광사동, 맹골마을, 남면, 맑은물농원, 광정면, 양명힐링캠프, 남면, 우리들자연학교, 장흥면, 을 운영하고 있다. 양평군 슬레이트 철거 및 지붕개량 비용 지원 사업 실시. 양평군 군수 전진선 이 2024년 슬레이트 철거 및 지붕개량 비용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5일 밝혔다. 이번 사업은 슬레이트 노후화에 따라 발생하는 석면 비산으로부터 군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비용 부담을 덜고자 추진된다. 군은 지난 2011년 시범 사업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지속해서 사업을 추진 중이며 올해도 7억 1,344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주택 슬레이트 126동, 비주택 슬레이트 32동의 철거를 지원한다. 지원 대상은 건축물의 지붕재 또는 벽체로 사용된 주택과 창고, 축사 등의 비주택 슬레이트 건축물이다. 주택 슬레이트 철거비는 최대 700만 원, 비주택 슬레이트는 최대 540만 원까지 지원하며 슬레이트 철거 지원 대상 건축물 15동에 대해서는 지붕개량비도 지원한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우선 지원 가구는 최대 1,000만 원, 일반 가구인 경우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한다. 사업 신청은 이달 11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이며 양평군 홈페이지에 게시된 공고문을 참고해 해당 건축물 소재지 읍면사무소 또는 환경과에 방문해 신청하면 된다. 전진선 양평군수는 1급 발암물질이 포함된 슬레이트 처리를 지속해서 지원해 군민의 건강을 보호하는 데 힘쓰겠다면서 안전하고 쾌적한 거주 환경을 조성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여주시, 멀리 가지 말고 동네 의원에서 치료해요. 여주시 보건소는 최근 의료계 집단행동에 대응하여 중증 환자의 진료 지연 및 이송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경증 비응급 환자의 경우 가까운 의원을 방문할 것을 당부한다고 밝혔다. 여주시는 현재까지 모든 의료기관이 정상 운영 중이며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진료가 가능한 비대면 진료 의료기관도 15개소가 있어 각종 홍보 매체를 통해 안내하고 있으며 가까운 의료기관 방문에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여주시 보건소는 시민들의 의료서비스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3월 4일부터 평일 1시간씩 의과 진료에 한해 연장 진료를 실시하고 보건행정과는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운영하여 의료계 동향을 매일 조사하며 진료 가능 의료기관을 통합응급의료정보 인트라넷에 매일 등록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한편 응급증상 발생 시는 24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있는 관내 지역응급의료기관, 세종여주병원, 과 의료시설, 연세새로운병원을 방문하여 진료받을 수 있다. 여주시 보건행정과 과장 한지연, 은 의료계 집단행동이 장기화될 경우 응급실 운영의 부담이 가중될 수 있어 경증 비응급 환자는 보건소 또는 가까운 의원 이용에 협조해 주시기 바란다고 전했다. 여주시 2024 ITQ 한글 엑셀 취득과정 교육 실시. 여주시 시장 이충우는 3월 4일 청년 및 경력 보유 여성을 위한 2024 ITQ 컴퓨터 정보기술 자격 한글 엑셀 취득과정 교육을 시작한다고 밝혔다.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실시하는 ITQ 컴퓨터 정보기술 자격 한글 엑셀 취득 과정은 여주시 거주하는 18세부터 45세 이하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4월 26일까지 총 80시간으로 진행하며 15명의 교육생이 참여한다. 시 관계자는 여주시에서 관내 미취업 청년 및 경력유지 여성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 취지에 적합하도록 교육 수료 후 여주일자리센터 직업상담사의 적극적인 취업 알선을 통해 교육생들이 최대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